어때? 해야지. 아, 저기 아기 상어 가죽이 있어서? 보리차 또 마실래? 아빠 또 주세요 해. 어, 또. 보리차 또 마실 거야, 또. 어.
엄마 앉아.
예린이, 예 해야지. 네. 응. 김치 어떻게 해? 김치. <laughs> 어? 뭐라고? 혜린이 엄마 김치 하면 어떻게 돼?
이 김치 어떻게 한다고?
김치. <laughs> 귀여워.
혜린아, 김치 어떻게 해?
한 번 더 보여줘, 마지막으로. 김치. <laughs> 저건 아울렛에 간 거고, 이거는 아울렛에서 이마트에서 산 거야, 이거는?
봐봐. 봐봐. 아니?
이거 다.
야오아랑 꾸악스는 토이저러스에서 샀고, 그란도는 이마트 가서 산 거고, 이마트 가서 산 거고.
어. 아울렛에서 이마트 가서 아기 상어 찍고 이거 사고 또 저기도 가가지고 아울렛도 가서 산 거야?
어, 음,
<laughs> 공룡 보고 왔어 오늘? <laughs> 아, 저 박스를 꼭 쥐고 있는 거야, 손에? 뭘 쥐고 있는 거야?
음. 야오아.
<laughs> 미치겠다. 엄마 없이 아빠랑 잘 놀았네. 응? 손잡으라고?
아니, 토이저러스 가방 내놓으라고.
그러면. 아, 저거.
안에 꾸악스 있는 거 안다고.
아.
응. 저 이렇게, 어? 어? A1에 1. 이거 아까 <clears throat> 이거고.
거기 누워있으려고? 누워있어. 엄마도 오라고? 근데 엄마 여기 좁은데? 그래도 엄마도 왔으면 좋겠어? 어. 어? 아이고, 아, 쾅해. 머리 쿵해. 살살해, 살살. 응. 바닥이잖아, 살살. 응, 팽돌이. 엄마 주는 거야? 고마워. 여기다가 놔? 엄마는? 엄마? 엄마 들어와? 알았어. 어디 앉을까, 엄마? 걸로 와서 옆에 앉으라고? 알았어, 들어올게. 좁은데? 너무 귀여운데? 이쁜 짓 한 번만 해봐봐. <laughs> 김치는 어떻게 했지? 김치! 했지? 너무 귀여워. 어? 빵 사러 갈 거야. 어때? 빵 먹을까? 좋아. 가보자. 그럼 오늘은 보리차도 같이 사볼까? 어, 하이파이브. 예. 얘를 펼쳐.
한 번 더, 한 번 더. 앞에 똑바로 보고 날개를 간다. 오, 오. 날개 펼치라고? 날개를 펼쳐라. 어? 넘어졌다. 넘어졌으면 어떻게 해야 돼? 넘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일어나. <laughs> 씩씩하고 용감하게 일어나. 그 와중에 해린아, 빵은 지켰어? <laughs> 잘했어. <laughs> 소중한 빵. <laughs> 맛있어? 엄마도 한 입 줄 거야? 엄마 한 입 좋아. 응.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나누어줘서. 가자. 귀여워. 말로 말코. 혜린, 말코 어딨어?
말코 해야지, 리나. 말코 쓰담쓰담 해줘야지. 쓰담 쓰담.
<laughs> 말코 사랑해 해주고.
아, 예쁘다.
야, 쪼리 해. 야, 쪼리. 쪼리 하는 거지. 저 왜? 쪼리 사랑해서? 쪼리 도망간대, 근데. 쪼리가 도망간다는데, 혜린아?
오.
오, 잘하는데.
오. 오.
말코 천천히 가죠. 혜린이 천천히 가죠.
말코.
혜린이 오는 거 보고 혜린이 꼭 잡아. 응, 꼭 잡아.
말코, 말코 일로 와. 혜린이 일로 오세요.
말코 혜린이 놀랬다. 말코 땡겨서.
말코, 말코 일로 와.
아빠한테 가보자. 아빠한테 가보자, 혜린아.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넘어지겠다. 천천히. 천천히. 옳지. 천천히. 옳지. 오, 혜린 잘하는데. 혜린 말코랑 산보했네?
아빠 줘. 아빠 주세요.
내려놓는 거야? 그래.
이제 아빠 주세요.
어? <laughs> 이렇게 신났어? 따란딴 따란 따란 딴 따란 따란 예예 해야지. 어? <laughs> 어? 어? 어?
어?
그거 뭐 하는 거예요? 그럼 말코 쪼니 쉬하는 데잖아. 예. 응, 그 깔아줘, 시 깔아줘.
깔아줘. 아빠.
뭐 일어나. 학원 가야 돼.
응, 응,
쪼리야, 아빠 일어나라 해라. 아, 쪼리. 이거 일어나.
응,
가자.
응.
주세요 하는 거야?
자, 해린아.
자, 아빠가 걸어준대, 해린이 목에다가.
자, 해린 걸어줄게. 자, 목에다. 목에 걸어줄게.
목에 거는 거야. 목에 걸고.
자, 목에 걸고. 목에 걸고.
그냥 그저 하고 싶어서.
자, 이렇게 걸고.
<laughs> 혜린아, 가방처럼 먼저 매야지.
자, 해린, 이렇게 매는 거야. 아빠 매게 해줄게. 자.
어, 그렇지. 한 다음에 들어봐.
됐어. 자.
저 이거 버튼 눌러봐봐, 혜린이가.
여기 눌러봐, 이거. 이거.
꾹 눌러봐. 어, 나온다.
어?
<laughs> 우와, 어, 뭐야? 어, 뭐야?
어?
손에 묻었잖아.
어?
호 해봐, 혜린아. 호 해봐.
그치.
혜린아.
빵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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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댕.
<laughs> 혜린 뭐 하는 거예요? 재밌어?
빵댕이 씨.
혜린.
자기가 이거 여기 갖고 간 거야.
<laughs> 재밌게 놀면서 씻어. 김치. <laughs> 귀여워.
백김치.
엄마 보면서 김치 해줘야지. 김치.
캉캉.
아, 무섭다. 우와.
응. 혜린 아빠 뽀뽀.